할렐루야. 여러분 많이 피곤하실 텐데 이렇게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시는 분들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힘냅시다. 네. 우리가 31일 말씀의 동행을 이어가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 이 금요기도회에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야 되는 말씀은 내일 저희 묵상해야 되는 말씀 본문입니다. 오늘 설교를 잘 듣고 내일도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내 삶을 올려놓는 또 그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시편 133편은 짧은 시이지만 그 어떤 찬송보다 깊은 감동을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133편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부제를 부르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3번 정해진 절기가 되면 각자의 마을과 성읍을 떠나서 어디로 향해 갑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 세 절기가 그렇죠. 먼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몇 날 며칠을 걸려서 걸어가야 이제 예루살렘에 당도할 수 있고, 예루살렘 근처에, 비교적 근처에 살고 있던 유대 사람들은 하루 이틀이면 이제 그 성에 도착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길들을 이제 걸어가면서 아주 신기한 일들이, 현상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분명 처음에는 한 가정이 이제 출발을 하겠죠. 그런데 그 가는 길에 같은 길을 걸어가는 한 마을 또는 한 가정이 자연스럽게 그 무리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정이 세 가정이 되고 세 가정이 어느새 10가정 이상이 되는 한 무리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그 무리가 점점 커지면서 하나의 순례의 행렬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어디서 만나자, 언제 만나자 약속한 것도 아닌데 절기 때마다 그런 현상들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당시 강도나 맹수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이기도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보다는 여럿이 모여 있는 것이 안전한 거죠. 그런데 그들은 같은 방향으로 걸으면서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하나님을 이제 향해 가는 거죠. 그래서 누구는 낙타를 타고 그 길을 걸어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걷기도 하고, 누구는 흙먼지 나는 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모두 다른 그 발걸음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처소인 성전을 향해서 같이 함께 걸어가는 그림을 보게 되는 거죠.
그 길 위에서 사람들은 이제 서로의 노래를 이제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출발한 사람들이 앞에서 노래하면 뒤따르는 무리가 화답하는 그런 모습이 자연스럽게 연출되죠. 이게 시편 133편이 울려 퍼진 이 고백의 자리였던 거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고백이 여기서 이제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왜 하나님은 구태여 절기를 두셨을까? 왜 절기마다 하나님은 각자의 처소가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게 만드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각 지파 수에 따라서 기업을 분배받았죠. 그래서 그 기업 안에서 나뉘어져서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서로의 지역도 다르고 생활도 다르고 직종도 다르고, 여러분 모든 게 다 다르죠. 그래서 이 땅이 분배된 처음에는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라고 하는 이 소속감, 연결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 거죠. 따로 뿔뿔이 흩어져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기를 통해서 무엇을 고취시키시는 거죠? 소속감. 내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이 절기의 순례의 행렬이었던 거죠. 하나님은 절기의 순례를 통해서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걷도록 만드셨습니다. 어쩌면 이 그림을 위해서 절기를 만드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이 목적이었다면 각자의 지파에 예배의 처소를 만들면 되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무소부재하시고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한 장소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시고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 분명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구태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3번이나 정해진 절기를 따라서 그 길을 함께 걷게 하신 거죠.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고자 하시는 그림이 있는 거죠. 함께 걷는, 함께 걸어가게 하는 것. 그것이 꼭 필요한 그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같이 걷는 중에 다툼이 없죠. 먼저 걷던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며 천천히 걷고, 힘겨운 이들이 있으면 짐을 나누어 들고, 걷는 동안 그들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래 하나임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음을 자연스럽게 몸으로 익혀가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그 길에서 그들은 이미 마음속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해서 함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깨닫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자리뿐만 아니라 함께 걷는 그 시간부터 이미 시작된 일이었구나. 함께 걸어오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부모가 어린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우리는 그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부모가 자기 자식이 사라진 걸 하루가 다 지나도록 모를 수가 있을까? 얼마나 무책임한 부모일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그건 좀 오해입니다. 당시 그 순례의 동행이 함께 걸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보호하는 그런 관계였기 때문에 당장 내 눈에 자식이 안 보여도 어떤 거죠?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누군가의 자녀를 보호하고 돌보고 있는 것처럼 내 자식도 누군가가 돌보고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그런 상황이 자연스러운 거죠. 이게 너무나 당연하고 충분히 안전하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구태여 찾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당시 그 절기를 향해 가는 순례자들의 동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시편 133편은 그 동행의 길에서 불렀던 감격스러운 은혜의 노래들이에요. 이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워. 여러분, 이 연합함, 함께 걷는 것, 그것이 너무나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백성들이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면서 웃으며 노래하고 서로를 챙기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이런 거구나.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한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의 걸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임을 우리가 지난 한 주간의 말씀을 통해 계속 확인해 왔잖아요. 우리가 성령께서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과 교회로 부르심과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의 한 공동체임을 묵상하는 말씀들을 잘 확인하면서 왔는데, 우리가 그냥 하나라고 하는 말에서 그 하나됨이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우리의 하나됨이 확인되는 것입니까? 함께 걷는 그 자리에서 확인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아름다움은 거기서 형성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에서 그것이 확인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서 주를 향하여 함께 걷는 그 은혜의 동행 가운데 확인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는 그런 아름다운 동행의 추억을 많이 간직한 교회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구역에서, 우리 전도회에서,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그런 은혜의 추억들, 동행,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그 아름다운 추억들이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남아 계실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함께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걸으면서 함께했던 그 모든 아름다운 추억들이 우리를 하나 되게 했던, 하나됨을 확인시켜 주었던 은혜의 자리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시간들이 새록새록 떠오르시죠? 제가 심방을 다닐 때마다 우리 심방대원, 우리 권사님들이 그 전의 추억들을 저에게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해 주시는데 너무 즐거웠고 너무 그 시간들이 아련하게 마음에 남아있는 거죠. 우리 모두는 사실 그런 은혜의 동행을 추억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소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 은혜의 동행이 우리 다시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시편 133편은요, 단지 화목하게 지내자 그런 교훈이 아닙니다. 이 시는 하나님의 꿈을 노래하는 시예요. 함께 세워가는 교회의 꿈이죠. 흩어졌던 이들이 다시 모이고 각자의 길을 걷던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함께 걷기 시작하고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의 그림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밤에 함께 기도하며 부를 노래가 바로 이겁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에 그 복된 연합의 은혜와 기름을 흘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요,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clears throat> 아멘. 다윗은 이어서 형제가 연합하는 모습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기름이 흘러내리는 장면에 지금 이것을 비유하죠.
여러분, 아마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즉시 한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렸을 겁니다. 뭐냐면 모세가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붓던 장면이죠. 출애굽기 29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러니까 아론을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장면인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관유, 이 아름다운 향기로운 기름을 가져다가 아론 제사장의 머리에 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름을 부어서 그를 세우시는 거예요. 모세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아론의 머리에 향기로운 관유를 붓습니다. 그 기름이 어떻게 됐을까요? 머리에서 흘러내려서 수염을 타고 내리고 이내 옷깃을 적시고 그렇게 흘러내려져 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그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9장 9절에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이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아론과 그의 집을 아름다운 제사장 집안으로 세우셨고, 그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그 그림을 무엇으로 보게 하셨냐면 기름이 흘러내려가는 장면으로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부어진 기름은 단지 향기가 좋은 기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내려가는 통로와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머리에서부터 수염, 수염에서 흘러서 옷깃으로, 이내 옷깃을 흘러내린 기름이 온 몸에 적셔지는 그 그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하나의 질서 안에서 흘러간다는 사실을 그림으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머리에서 어깨로, 어깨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배로, 배에서 다리로 계속 흘러져 내려가는 거죠. 하나님은 이 모습 속에서요, 무엇을 보기를 원하셨냐면 연합의 질서, 은혜의 방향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흘려져 내려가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그렇죠. 교회의 머리는 누구이십니까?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그분의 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흘려져 내려온 이 성령의 은혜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으로 흘러오고, 그 은혜가 우리로 말미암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될 때? 흘려져 내려갈 때 여러분, 교회 안에 향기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를 흘러서 차고 넘치고 나를 타고 내 지체에게로 또 지체에게로 흘려져 가는 그 은혜의 그림을 지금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게 연합이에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흐름을 막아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머리에서 흘러온 기름이 옷깃에서 멈춰버리면 몸에는 그 기름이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이 연합의 본질은 흐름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그러므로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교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마음으로 흘러서 가정에 흐르고 교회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기도로 받은 위로가 공동체로 흘러가고 말씀으로 받은 감동이 봉사와 섬김으로 흘러가야 하는 것. 우리 동현교회 안에도 그런 기름의 향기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나만의 감동으로 끝나지 않게 하는 것. 누군가의 눈물 닦는 손길이 되고 낙심한 이의 어깨를 두드리는 따뜻한 격려가 되고 지친 이를 위한 작은 배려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머리에서 흘러내린 기름은 옷깃에서 멈추면 안 되는 거죠. 그 향기가 성막을 채우고 제사장의 옷을 적시고 온 백성에게 그 향기가 퍼져나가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와 섬김도 그렇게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는 흐를 때 복이 되고 연합은 그 흐름 위에서 완성되고 세워져 갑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동현교회가 시작한 묵상의 목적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말씀의 은혜를 흘려보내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은혜의 자리로 그들을 세우고 혹은 내 그 은혜의 나눔을 통해서 오늘 너무나 지쳤을 그 한 영혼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고 우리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흘려보낼 때 교회가 향기롭게 될 뿐 아니라 내가 함께 걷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입니까? 누군가의 헌신이 감동으로 이어지고 또 그 은혜가 누군가에게 나누어지고 흘러가고 또 흘러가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공동체를 채워가는 그 흘러가는 길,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 이 아름다운 연합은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섬김으로부터 시작되고 자라는 거죠. 오늘 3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이제 다윗은요, 또 하나의 장면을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줘요. 이번에는 헐몬산의 이슬입니다.
여러분, 헐몬산은 이스라엘 땅에서 북쪽 끝에 있는, 그래서 해발 2800m가 넘는 높은 산이래요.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그곳에 눈이 쌓이고요, 공기가 차가워져서 높은 산이기 때문에 새벽이 되면 어떤 현상이 항상 일어나냐면 이슬이 맺힌다는 거예요. 이슬. 그런데 반대로 시온산은, 오늘 헐몬산이 나오고 시온산이 나오는데 시온산은 남쪽 예루살렘에 있는 언덕입니다. 작은 산이죠. 두 산은 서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요, 실제로 헐몬의 이슬이 시온까지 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노래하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에 내림 같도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현상의 묘사가 아니라 영적인 비유인 거죠. 하나님께서 멀리 있는 곳까지 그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인 거예요. 사람의 능력으로 닿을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은 새벽의 이슬처럼 조용히 흘려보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슬은요, 늘 소리 없이 내리잖아요. 비처럼 요란하지도 않고 번개처럼 눈에 띄지도 않죠. 그런데 새벽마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온 들판을 어떻게 하죠? 축축하게 적시는, 이게 이슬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방식이 오늘 이 헐몬에 내리는 이슬과 같다는 것입니다. 요란하지 않아도, 그리고 뭔가 눈에 띄지 않아도, 그러나 반드시 온 들판을 적시는 헐몬의 이슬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먼 곳에 있는 시온까지 내려짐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하나님의 연합이 그러하죠. 큰 구호가, 어떤 거창한 프로그램이, 그래서 여러분 화려한 어떤 외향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섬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확실하게 흘러가게 됨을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섬겨주고 청소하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그것을 이루어 의자를 옮기고 뒤에서 준비하는 그런 손길들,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봉사들, 그것이 헐몬의 이슬 같은 은혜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은혜의 자리에서 흘러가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이슬의 섬김은요, 어디에 나오냐면 요한복음 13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잖아요. 당시 발을 씻기는 건 종이, 노예가 주인에게 하는 행위였어요. 예수님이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으셨을 때 제자들이 다 놀랐습니다. 어떻게 주님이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나? 아무도 그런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런데 주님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물을 부어서 그들의 발을 이제 씻기시죠. 주님은 분명 하늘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주이시지만 그날 밤에는 종처럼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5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스크린 보시고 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여러분, 교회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교회의 본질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예수님의 섬김과 그 손길이 바로 교회를 살리는 헐몬의 이슬이었습니다. 연합은 그런 자리에서 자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자존심을 꺾는 싸움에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발을 씻기려 하는 그 무릎을 꿇는 자리에서 자라는 것이 연합입니다. 교회입니다. 비가 아닌 이슬로, 소리가 아닌 행동으로 그 은혜가 흘러갈 때 교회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앞서느냐, 여러분 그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누가 더 낮아지느냐, 누가 더 조용히 섬기느냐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진짜 교회이고 교회만이 가질 수 있는 생명이며 힘이라는 거예요. 헐몬의 이슬은요, 여러분 늘 밤에만 내려요. 낮이 되면 햇빛이 내리쐬고 사막의 건조한 기후에서 이슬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 짧은 순간의 이슬이 사막의 생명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 짧은 기도들, 작은 배려들, 보이지 않는 섬김들, 조용한 사랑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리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참 중요한 말씀인데, 명령하셨나니, 원어로 보면요, 하나님이 직접 명하신다, 반드시 실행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연합이 있는 곳에 복을 선언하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세요? 반드시 실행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헐몬의 이슬이 내려지는 그 자리, 거기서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신다, 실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이 거기서는 어디예요? 그 연합의 자리, 누군가가 낮아지는 자리, 무릎 꿇는 자리, 섬겨주는 자리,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이 명령되어지고 그 명령되어진 복은 무엇입니까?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지체를 향해서 꿇는 그 무릎의 자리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세요? 생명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교회의 부흥은 그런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나누어지고 생명을 나누고 헌신하고 자신을 낮추는 자리, 거기서 하나님의 복을 명령하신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쉽지 않죠. 나와 맞지 않는 누군가를 포용하고 끌어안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은 괴롭지만 그를 향해서 먼저 손 내밀어 화해를 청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복을 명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복, 영생이라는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드는 복이 그 자리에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 시편 133편의 절정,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 그분의 기름이 흘러내려가는 곳, 그 은혜가 서로를 적시는 곳, 그곳이 연합되어진 함께 걸어가는 그 자리이고 교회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고 영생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요, 초대교회가 태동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때 교회가 딱 그랬어요. 서로 나누고 떡을 떼고 마음을 같이 할 때 구원받는 자들의 수가 날마다 더해졌다. 그곳이 바로 어디예요? 거기서입니다. 거기서. 42절에서 47절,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씩 천천히 한번 우리 같이 읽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모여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시고 은혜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흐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서로의 아픔을 끌어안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원래 그런 은혜의 자리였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내 시간을 들여서 교회를 섬길 때 기쁨이 있었죠. 물질을 드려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함께하니까. 그 은혜의 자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 은혜의 자리를 추억하고 소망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행렬도요, 원래 처음에는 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한 가정이 되고 어느새 걷다 보니까 10가정, 때로는 100가정이 모이는 거죠. 여러분, 그게 부흥 아닙니까? 그런데 시작은 늘 한 가정이에요. 누군가는 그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흘려보내는 일을 거기서 시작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동현교회 부흥을 간절히 소망하는 여러분이라면, 오늘 이 말씀에 감동하심이 있다면 오늘 그 은혜의 첫걸음에 여러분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함께 걷는 그 첫걸음이 되겠습니다. 그 첫걸음이 은혜의 흐름이 되고 그 은혜의 흐름을 따라서 나중에 10가정이 100가정이 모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확장되어져 우리 교회, 우리 동현교회, 하나님이 주신 내 공동체, 내 지체를 세우는 내가 되게 해달라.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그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